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Family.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Fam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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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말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My heart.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풀고 집으로 돌아갑시다. 크게 따라 불러볼게요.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빠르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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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Family Nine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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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Nine Music.
여기서 언제 일어나는 거였지? 여기서 일어나는 거였나요? 어, 일어나 있나 지금? 뭐였지?
원래 처음부터 다들 일어서 계셔야 되는데.
아니 너가 네가 그 뭐 이렇게 같이 해요 이런 감정이 느껴졌을 때 하는 거지.
너무 리차드가 리드잖아.
이걸 계, 계획적으로
멋있게 해봐.
리드가 아니라 리더 리더.
리드가 아니고 아, 리드.
리드 해달라고.
아니 찍고 계시니까. 자, 우리 일어나서 한번 뛰어볼까요?
오, 여기는 쿠션이 좋네요.
여긴 조용하네 의자가.
덜컥덜컥
소리 안 나요.
자,
Family Nine Music.
이탈리안 레스토랑 가리토 올리브 오일 패밀리 비즈니스 진짜 정말 잘할 거예요.
타타에
오랜만에 오랜만에 뛰어보자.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ah, Papa, family in my heart. Yeah, Papa, life in my head. Yeah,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ah, Papa.
뭐예요, 지금 이렇게 힘 빠지신 거예요?
뭐 듣고 싶으세요?
네, 맞아요.
라임라이트가 제일 먼저 나왔죠?
네.
어, 안내 멘트도 지고. 네, 좋습니다. 라임 라이트 준비되셨나요?
아니 아니 저 뒤에. 빨리 빨리 가요. 차, 차 시간 늦을 것 같아서 빨리 가요.
자, 잡아줘야 되니까 라임라이트는 분위기를 싹 만들고 뭔가 처음으로 들어오는 빛이 라임라이트겠지? 그런 환상 속에서 현실에서 과거로 들어가 볼까요? 준비가 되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자, 액션! 바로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아시는 분들 함께 불러요.
Limelight 무대 위를 비추는 Limelight 눈이 부신 조명빛 스텔라 나의 신부 스텔라 My limelight, my Italian white, love of my life, my Stella.
다시 문.
Moonlight, 칠흑 같은 밤길에 Moonlight, 내 마음을 비추는 맨하튼의 작은 골목 잠들지 않는 아폴로니아, 우리들의 무대 영원히 잊지 못할 시간. 스텔라 Amore mio, 나의 신부 스텔라. My limelight, my Italian wife, love of my life, my Stella. Love of my life, my Stella. 감사합니다.
Melody in my heart, Apollonia, melody from my heart with you. 감사합니다.